SA Auto Garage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5년형 BMW S1000RR에 대해 리뷰, 제원, 특징 등을 깊게 살펴보는 동영상을 위해 준비한 원고를 말씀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모터스포츠 감각과 도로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슈퍼스포츠 머신이에요. 공기 역학 설계가 개선되었고 전자 장비와 조작감이 업그레이드되어 더 강렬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면 프론트 및 사이드 trim 패널에는 winglet 디자인이 적용되어 downforce를 더 높였고 전면 mudguard에는 브레이크 냉각 덕트가 포함되어 있어 fade나 열 부담을 줄여줘요. BMW 공식 설명 기준. 스로틀 응답도 개선되어 이전보다 스로틀 회전 반경을 12도 줄인 quick action throttle이 적용되었고 이로 인해 더 민감하고 즉각적인 가속 반응이 가능해졌어요. 동시에 Race Pro 모드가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어 있어 라이딩 모드를 자유롭게 custom할 수 있는 여지도 커졌어요. 이제 제원을 간단히 볼까요? 엔진은 직렬 4기통, 냉각 방식은 수랭식이며 배기량은 999세제곱센티미터 수준이에요. 최고 출력은 약 154kW, 약 210마력 수준에서 회전수 약 13,750rpm 부근에서 나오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최대 토크는 약 113Nm 쪽에서 발휘된다고 보고된 바 있고, 변속기는 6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습식 multiplate 클러치가 사용됩니다. 연료 탱크 용량은 약 16, 5리터 수준이고 다른 지역 모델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라이딩 무게 즉 wet 무게는 약 197kg 수준으로 보고되고 있어요. 시트 높이는 약 832mm 수준이고 전장, 전폭, 전고 등 외형 치수와 휠베이스도 스펙에 따라 다소 변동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날카로운 비율을 가지고 있죠. 성능 면에서도 뛰어난 면이 많아요. 제로백 0에서 시속 100km, 은 약 3.1초대 기록이 자주 언급되고 있어요. 최고 속도는 이론적으로 시속 300km 이상을 넘는 성능이 가능하다는 평가가 많고, 트랙 테스트에서는 고속 안정성, 코너링 성능, 가속 응답 등이 매우 인상적이라는 평이 나왔고 특히 전자장치들이 라이더를 잘 보조해준다는 평가가 많아요. 라이더 한 명은 이 바이크는 즉시 반응하는 파워와 변속 구간 전반에서의 즉각성, 이 정말 놀랍다고 했고 코너에서는 안정감이 뛰어나다는 후기를 남겼어요. 제동과 현가 장치도 중요한 부분이죠. 프론트 브레이크는 dual 디스크, 320mm 급 디스크가 사용되며 브레이크 캘리퍼는 BMW, 브렘보 계열이 채용되었고 Rear 브레이크는 싱글 디스크 방식이에요. 현가장치는 앞쪽은 45mm telescopic 타입 포크, 뒤쪽은 모노쇼크 방식이 적용되어 있고 일부 모델엔 전자 댐핑 조절 기능도 추가되어 있어 도로 조건이나 주행 스타일에 맞춰 세팅 가능해요. 전자 장치 쪽도 매우 화려하고 강력해요. ABS Pro, traction control, wheelie 제어, 브레이크 슬라이드 보조 기능, slip, slide 제어 기능 등이 포함되어 있고 Race Pro 모드 포함. Steering angle 센서도 내장되어 있어 브레이크 슬라이드 어시스트나 slip, slide 제어가 더욱 정밀하게 작동할 수 있어요. 또한 quick shifter, 빠른 변속 보조, launch control, pit lane 속도 제한 기능 등도 제공돼요. 이 바이크는 단순히 제원만 뛰어난 게 아니라 라이딩 감각, 사용자 제어력, 안정성 등 종합적인 밸런스가 강점이에요. 트랙 테스트에서 라이더들은 이 바이크가 믿음직스럽고 조종이 직관적이라고 평가했어요. 코너 진입이나 탈출, 고속 직선 주행에서도 불안감 없이 밀착감 있게 움직여준다는 후기가 많고, 또한 전자장치가 개입해도 자연스러운 느낌을 유지한다는 점이 강점으로 자주 언급돼요. 다만 단점도 완전히 없는 건 아니에요. 가격이 상당히 높다는 점이 부담이 될 수 있고, 특히 M 버전이나 옵션이 강화된 패키지가 붙으면 비용이 더 올라가요. 또 카본 휠 등 경량화 부품 사용 시 내구성 관리가 더 까다롭다는 평가도 있고, 일상도로 위주 사용자가 모든 성능을 충분히 활용하기엔 다소 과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당부드리고 싶은 건 SA Auto Garage 채널이 앞으로도 이런 제원, 특징 등을 깊게 살펴보는 동영상을 위해 준비한 원고를 말씀드릴게요. 이 바이크는 모터스포츠 감각과 도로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슈퍼스포츠 머신이에요. 공기 역학 설계가 개선되었고 전자 장비와 조작감이 업그레이드되어 더 강렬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면 front 및 side trim 패널에는 winglet 디자인이 적용되어 downforce를 더 높였고, 전면 mudguard에는 브레이크 냉각 덕트가 포함되어 있어 fade나 열 부담을 줄여줘요. BMW 공식 설명 기준. 스로틀 응답도 개선되어 이전보다 스로틀 회전 반경을 12도 줄인 quick action throttle이 적용되었고, 이로 인해 더 민감하고 즉각적인 가속 반응이 가능해졌어요. 동시에 Race Pro 모드가 기본 사양으로 포함되어 있어 라이딩 모드를 자유롭게 custom할 수 있는 여지도 커졌어요. 이제 제원을 간단히 볼까요? 엔진은 직렬 4기통, 냉각 방식은 수랭식이며 배기량은 999 세제곱센티미터 수준이에요. 최고 출력은 약 154kW, 약 210마력 수준에서 회전수 약 13,700